아멘.
오늘 이렇게 2020년의 마지막 주일, 52주째 되는 이 송년주일에 주의 전에 나와서 그리고 각 가정에서 삶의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오늘 교회 모든 가족들 위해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올해 이렇게 진짜 마지막 주일입니다. 2020년 시작한 게 말 그대로 엊그제 같은데 이제 마지막 주가 됐어요. 이맘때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공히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월이 참 빠르다. 정말 빨리 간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특히 올해는 제가 짧은 인생입니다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 코로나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힘든 한 해였는데 그 한 해도 가고 있어요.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올해는요, 일상의 삶이 정말 소중하다. 그냥 예전에는 주일 되면 아침에 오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 그냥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었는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마음은 먹어도 쉽게 오지 못해요. 왜냐하면 주변에 눈들이 있어요. 회사 다니는 분들은 회사 가면 당장 하는 말이 당신 어저께 교회 갔다 왔냐고. 언제부턴가 이 교회가 무슨 이 전염병을 옮기는 마치 그런 곳이 돼버린 듯한 그런 일련의 시간. 그러니까 참 그렇지 않아도 힘든 세상이었는데, 세상살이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든 그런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도 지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는 것을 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을 다 흘려보내겠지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부르실 그날이 오게 될 거고. 그러니까 이 한 해 한 해를 보낼 때마다 아, 이제 하나님께 갈 날이 가까이 왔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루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는 반면에 아, 늘 겸손하게 사는 것이 내가 많은 것을 이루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늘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정말 믿음이지 않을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오늘 2020년 마지막 주일인 송년주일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창세기 17장에 나오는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1년을 살아왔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고백과 함께 아브라함이라고 한 인간을 통해서 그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마지막에 웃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은요, 우리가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결국 웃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아브라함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아브라함은요, 그의 나이 75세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아들을 주겠다고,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과 함께 큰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1년이 지나가고 2년이 지나가고 3년이 지나가고, 그런데 아들에 대한, 자식에 대한 약속은 시간 지나가는데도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11년을 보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11년을 지내는 동안 이 아브라함도 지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면 아브라함의 나이 86세 때에 하갈이라고 하는 여자를 통해서 아들을 하나 낳습니다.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하나 낳아요. 아마 그때만 하더라도 이 아브라함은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겠지, 꼭 사라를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이 하갈도 내가 아버지니까 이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낳아도 그 자식이 내 아들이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겠지, 하나님의 방법이겠지 라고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그 사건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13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철저하리만큼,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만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침묵하십니다. 나타나지도 않으셨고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13년이 지난 어느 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24년이 지난 어느 날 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창세기 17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첫 마디가 있는데 오늘 본문은 아닙니다만 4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아멘. 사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13년의 침묵을 깨고 하셨던 그 첫 마디는 내 언약. 이게 언약과 관련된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3년 동안 아무 말씀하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13년 만에 나타나서 어떤 말씀을 하신다 그러면 그 말씀은 듣느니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중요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안 중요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죠. 근데 그 중요한 그 얘기의 키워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언약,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하나님에게는 그 어떤 뜻이 있는 거고, 그 뜻이라고 하는 것은 곧 아브라함의 치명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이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문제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하신 그 언약, 바로 약속에 대한 믿음이 이 아브라함에게는 약해져 있거나 조금 있거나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할 정도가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게, 언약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게 이 아브라함의 문제였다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3년 만에 나타나셔가지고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다. 13년, 아니 24년 전에 내가 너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이 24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끔 하겠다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브라함의 생각을 좀 바꿔놓으시려고 하는데, 아브라함의 생각은요, 현실에 근거한 생각인데 그 현실에 근거한 생각을 하나님은요, 말씀, 언약에 근거한 생각으로 바꾸시려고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처럼 믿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약속이 현실을 못 쫓아오기 때문에, 현실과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내 자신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현실에 근거한 생각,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각자 각자에게 올 한 해만 하더라도 약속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 말씀 앞에, 그 약속 앞에 우리가 흔들리는 삶을 살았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그 하나님의 언약이 현실의 문제를 이기지 못할 정도로 이제 힘이 없는 약속이었느냐, 아니면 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은 받아들었지만 내 생각이 현실에 치우치고 현실에 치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느냐, 어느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자연의 이치대로, 이성의 법칙대로 보편 타당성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걸 부정하거나 부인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역사는 이 이성을 뛰어넘는다, 초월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편 타당한 것을 초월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성으로 현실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먼저 짚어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언약에 근거한 아브라함을 여러 민족, 열방의 아버지가 되게끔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브라함은 여전히 현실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아멘 하기보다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브라함은 좀처럼 바뀌지가 않아요. 우리 한번 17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아직 언약이 유효하다. 내가 너를 열방의 아버지가 되게끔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은 지금 어떻게 합니까? 엎드려서 웃었어요. 이게 웃었다라고 하는 게 좋아서 웃었다는 거예요? 아니면 비웃었다는 얘기예요? 비웃었다는 얘기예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한 이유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그러시지. 지금 이제 내 나이가 100세인데, 그리고 내 자식을 낳아줄 사라가 90세인데, 이 100세 노인네, 90세 된 노인네 무슨 아들을 낳습니까? 이건 인간적으로 100% 말도 안 됩니다. 수천 년 전, 지금도 이렇게 과학기술이 발달되고 막 이런 지금 오늘날에도 100세, 90세 된 어르신들이 아이를 낳았다? 이런 얘기 나오면 아마 해외 토픽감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더 했겠죠. 그 옛날에는 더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기가 찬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해가지고 지금 엎드려서 있지만 기가 찬 거예요. 그러니까 엎드려서 하나님 보지 못하게 비웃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원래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렇게 비웃는 사람이었습니까? 원래는 아니었어요. 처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에 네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약속한 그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했을 때 그는 갔습니다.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요 주저없이 떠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떠나서 11년을 지내고 지금까지 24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아들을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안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각으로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겠지 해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았는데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13년 동안 침묵하신 거 보면 이거 하나님의 방법 아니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 일 때문에 화가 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입장에 있어서는 아니 24년을 그렇게 기다렸는데 그리고 지금 내 나이가 이제 100세가 되고 사라 나이가 90세가 되고 더 이상 이제는 아들이 아니라 아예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됐는데 이제 13년 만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다시 내 언약이 이거다. 내가 너를 열국의 아버지로 여러 민족의 아버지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시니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거 기가 찰 일이고 코 찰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가 비웃을 수밖에 없었더라고요. 다른 건 다 이루어져도 이 자식에 대한 이 약속이 안 이루어지니까 다른 게 아무리 좋아도 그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이 공수표처럼 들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감히 비웃는 아브라함 이 모습. 어떻게 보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이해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중에도 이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몰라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하나님의 말씀, 약속, 이게 멀게만 느껴집니다. 기도를 하고 또 해도 그냥 공허한 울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안 그랬어요. 처음에는 말씀 들으면 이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고 기도할 때마다 뭔가 얻은 것 같고 자신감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모든 것들이 흐릿흐릿해지고 기도해도 시원함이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뻥 뚫리는 그런 게 없어요. 점점 불안하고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는 이제는 하면서 불안감마저 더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같지가 않아요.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 가운데 어떤 느낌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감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다시 돌아서면 현실의 문제 앞에 다시 맥없이 주저앉고 안 되는 일을 붙들고 있어야 되는 내 자신이 너무 처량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특히 올 한 해는 더더욱 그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예배든 말씀이든 기도든 뭐든 손에 잡히는 게 없어요. 하도 짜증나니까 이제는 그냥 다른 사람들 못난 점들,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하고 비판하고 심지어는 하나님마저 어떻게 하나님 그러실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말들이 내 입에서 거침없이 나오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오히려 비아냥거리듯 차라리 이스마엘과 함께 그냥 내 평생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그냥 이스마엘과 함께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우리 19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너와 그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언약이 되리라. 아멘. 이스마엘하고 그냥 살겠습니다. 이대로 내버려 두세요 라고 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단호하게 아니라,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뭐라고요? 이삭. 아예 이번에는 이름까지 지어주십니다. 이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웃음이에요. 네가 지금까지 24년 동안 이 아들 없는 것 때문에 제대로 웃지 못했지? 이제 내가 너를 웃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웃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웃게끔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날 아들의 이름까지뿐만 아니라 시기까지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한번 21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언약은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아멘. 언제 낳는다고요? 내년 이 시기에, 이맘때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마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날 때가 언제였느냐? 아마 이 12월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을 다시 만났을 때 그의 나이 99세거든요. 그런데 그는 내 나이 100세고 사라는 90세라고 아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12월 달쯤 되면 우리가 한 살을 미리 먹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12월 달 내 나이가 아브라함 나이 99세 12월 달 때쯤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셔가지고 이제 내년 100세 때에 아이를 낳게끔 하시는 이 시기가 아니었느냐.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막연하게 아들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이름까지 지어주고 그 시기도 내년 이맘때쯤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지금 긴 말씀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창세기 21장 1절로 3절까지 말씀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들이 낳습니까? 안 낳습니까? 낳았어요. 언제 낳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에. 그 시기에 아들이 낳았고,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웃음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줬다라고 하는. 이 이삭을 품 안에 안았을 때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웃었을까요? 안 웃었을까요? 웃었지요. 그럼 누가 이 아브라함과 사라를 웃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웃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셔서 사라가 임신하게 되었고 결국은 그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게끔 하셨더라. 이 아들 이삭이 태어나기까지는 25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어떻게 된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도 하나님께서 이루게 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결국 웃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현실적으로 보면 불가능하고 앞을 보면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불안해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을 붙들 때에 우리는 결국 웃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에 육신의 질병이 있는 분 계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라고 하는 야고보서 5장 5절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우리 안에는 병마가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안에 능력이 부족해서 현실 속에 좌절을 경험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마가복음 9장 23절에 나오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갈 때, 담대히 나아갈 때에 우리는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요, 우리에게 안 된다, 할 수 없다, 죽겠다, 망한다, 끝났어, 이런 이야기들을 셀 수 없을 정도의 이유와 근거들을 보여주면서 넌 안 돼, 끝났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뭘 붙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그 말씀은 근거로 아니야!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다짐과 결단으로 현실 속에 선포하시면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현실을 부정하거나 부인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현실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아멘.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십니까? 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2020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끊이지 않고 드리면서 올 1년을 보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현실이 우리에게 안 된다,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유와 근거들을 들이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러면 그럴수록 뭘 붙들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결국 아브라함과 사라를 웃게 하신 이삭이라고 하는 그 아들을 통해서 웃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웃게 하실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웃는 자는 어떤 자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주의 전에서 그리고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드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웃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올 한 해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일들을 경험했어요. 한 번도 평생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지난 1년, 아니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모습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롯에게 배반당한 아브라함처럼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배신당한 경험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살기 위해 아내를 누이라고 두 번이나 속인 아브라함처럼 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동생이 젊은 나이에 먼저 죽어 괴로워했던 아브라함처럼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보냈던 그런 고통이 우리 안에 있기도 합니다. 동생이 일찍 죽어가지고 조카 롯을 아들처럼 길러했던 아브라함처럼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인생의 버거운 짐을 짊어졌던 그런 경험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치고 지쳤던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아브라함이 순종했을 때 그는 웃습니다. 근데 순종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그는 결국 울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다 성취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올 한 해 비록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에게 25년 만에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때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심을 믿으시고 뭔가 이루지 못해서 초조하거나 어떤 일로 인해서 마음이 답답하거나 좀처럼 바뀌지 않는 현실의 삶 속에 가능성 없는 그 일들 때문에 내 초조함이 점점 내 삶을 옥죄해 올 때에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를 결국 웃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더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